가지고 태어나는 지문. 그 지문을 보면 우리 아이의 적성이 보인다. 신기한 지문 적성 테스트. B급 뉴스쇼 짠 MC들 중에 지문 적성에 대해 알아보자. 과연 그 결과는?
지문으로 적성 검사를 한다고요? 처음 듣는 얘기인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문은 태내에서 갖고 태어나서 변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문의 모양을 확대해서 보면 그 모양이 패턴을 갖고 있고 그 패턴이 어떤 범주 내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모양의 특징을 보고서 통계적으로 분류를 해낸 겁니다.
그럼 성품 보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면?
성품은 변하지만 그 지문은 변하지 않는 특성 때문에 선천적인 기질을 검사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어떻게 나옵니까?
최일구 아나운서님은 리더형이면서 완벽형으로 나오시거든요.
완벽하다고요?
네. 완벽형? 그래서 <laughs> 굉장히 리더십을 갖고 있고 자기중심적이고 굉장히 목표지향적인,
그러면 이제 뭐 맞는 직업군 같은 것도.
뭐 기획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분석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도 맞는 부분이에요.
네.
저희가 하면 안 되는 거 혹시 있을까요? 왜냐하면 좀 되게 조심하셔가지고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하면 안 되는 거 건드렸다 실패 만드니까.
어떤 남들하고 공감하고 감성적인 부분들은 본인이 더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오늘 왜 이러세요?
소통 부족.
유준성님 말씀을 드리면요.
예.
이분은 감성형, 감성형을 갖고 계시는데,
정치인 해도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네, 좋으십니다. 공감 능력이 좋으시고, 사람에 대해서, 네, 많으시고.
소통형 정치. 근데 왜 떨어졌어, 저는?
아니, 저는 안 보내셨으니까 떨어진 거죠.
우리 다니엘 씨 한번 해볼까요?
저도 궁금해.
그럴까요? 다니엘 씨는 연구형, 감성형 이렇게 보여지시는데요. 굉장히 분석적이고 이성적인 그런 면을 갖고 있으면서도 내면은 굉장히 따뜻한,
예.
맞아요. 오빠 되게 착해요.
네.
네.
냉철하고 따뜻한 남자는 다 좋은 거잖아요.
완벽한 거 아니에요? 냉철하고 따뜻한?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떨어진 거 저는 인정하겠습니다. 우리 김주희 씨.
어떡해.
잠시만요. 우리 김주희 아나운서님은 굉장히 목표지향적이고 리더십을 갖고 있으면서도 굉장히 좋으시고 <laughs>
현실적으로 물어봐야 되는 게, 이런 분들은 조직 생활이 어울립니까?
예, 예.
아니면 프리랜서 생활이 어울립니까?
어떤 조직 생활보다는 자기의 그런 스타일로다가 진행하시는 부분들이 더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
빨리 나올 걸 그랬나 봐요. 네.
지금도 찍어놓으시지 그랬어요.
지금 좀 먼저 찍었으면 빨리 나올 수 있었는데.
진짜 요즘 살기 편해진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 그런 거 없어서 엄마가 시키는 거를 닥치는 대로 다 했거든요.
주구장창 그렇게 공부를 시켰어요. 결국에는 공부가 안 돼가지고 포기했죠.
저는 아까 궁금했던 게 뱃속에 있으면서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수학 문제 풀다가 스트레스를 받았다.
네.
그럼 뭐 그 지문이 이렇게 좀 틀리게 막 형성되고 이런 작용이 있는 건지.
그 땀샘이 형성될 때 지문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태교의 영향보다는 그냥 선천적으로 유전적인 그런 영향, 예.
유전적인 요소가.
말하자면 밀가루 같은 건데, 뭐 피자가 되느냐, 수제비가 되느냐는 나중에 영향이잖아요. 그래서 기질적인 특징은 나중에 이제 어떤 영향에 의해서 또 형성이 되기도 하고 발휘가 되기도 하고 발휘가 안 되기도 하죠.
주로 어떤 사람들이 검사를 의뢰하나요? 저는 실은 오늘 처음 들었거든요.
그 검사 나이는 적게는 24개월 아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24개월 아이부터 뭐 초등학생 또 이제 진로가 중요하니까 중고등학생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급 교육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유학이죠.
학생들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간다는 진로 상담 컨설턴트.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이것저것 늘어놓기 시작하는데 이건 대체 뭐에 쓰는 물건인가요?
자, 학생들 나오세요.
궁금한 건 학생들도 마찬가지.
유전자 검색 아니에요? 이거 지문 수치예요?
네, 지문 인증 시스템을 통해서 아이들의 적성과 그다음에 진로적인 측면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학생.
막상 나서니 긴장백배.
제 미래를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서 긴장돼요.
사람마다 동일한 지문이 없다는 건 삼척동자도 아는 사실. 지문인식을 통해 저마다의 인성과 적성을 볼 수 있다는데 세상 좋아졌다. 개개인에 맞는 직업까지 알뜰하게 뽑아주고 학습 조언 아끼지 않으니 미래에 대한 불안 걱정 한시름 놨다.
한 대학교. 요즘 취업 박람회가 한창인데 유독 학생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것이 있다.
아, 이게 취업 박람회 한다고 내려왔다가 뭐 하는 것 같아가지고 신기해서 뭐 하나 하고 서 있는데.
적성 검사를 한다는 게 하길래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학생들이 검사받는 것은 바로 손의 지문. 열 손가락에 새겨진 지문의 모양을 분석해보면 지능뿐 아니라 인성과 적성까지도 알 수 있다는데 믿기 어려운 놀라운 이야기, 과연 사실일까?
지문은 모태 13주에서 19주 형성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지문의 배열 형태는 유전자 염색체의 영향에 의한 것임이 유전학자들을 통해서 밝혀진 바가 있습니다. 지문 유형별로 그 나름대로의 특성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적성적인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개개인마다 고유한 형태를 띠며 평생 변하지 않는 지문.
사실 이러한 지문의 특성은 오랜 연구를 통해 밝혀낸 것이었다. 고대 바빌로니아 시대부터 많은 학자들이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을 조사해 통계학적인 방법으로 얻은 결론이라는데, 그렇다면 손가락에 나타난 피부의 무늬인 지문을 보고 인간의 성향을 알아내는 지문검사는 정말 믿을 만한 것일까? 현재 지문은 양손에 나타난 무늬에 따라 총 10가지로 나뉜다. 잔물결 모양의 지문처럼 성격도 평온한 안정형부터 텐트를 친 아치 모양으로 창의력이 뛰어난 연구형, 지문 무늬가 엄지 쪽으로 긴 고리 형태를 띠는 감성형과 약지 쪽으로 고리를 만드는 관찰형도 있다. 또 나선형 두 개가 맞물려 있는 지문은 대인관계가 좋은 관계형, 이 형태가 좀 더 모여있으면 생각이 깊은 사고형이라고 한다. 간격이 큰 나선형 지문은 현실적인 성향을 보이는가 하면 보통의 나선형 지문은 리더형으로 분류한다. 또 중심을 향해 회오리치는 지문은 그 모양처럼 성격도 완벽형, 공작의 눈처럼 생긴 지문은 가슴이 뜨거운 열정형의 성향을 보인다는데, 이런 지문 검사가 정말 사람의 성향을 파악할 수 있을까? 취업을 앞둔 한 여학생이 먼저 검사를 해봤다.
발표하는 연습을 하시면서 얘는 지금 빈 강의실에서 사람들이 없을 때 그리고 내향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고요.
과연 여학생의 경우 분석 결과 여학생의 지문은 사고형이라는데 본인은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
장단점 말할 때 좀 비슷하고요. 이제 결단력이 없다고 하는 그런 쪽도 비슷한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손가락 10개의 지문을 모두 검사하면 그 성격이 보통 한두 가지 유형으로 나온다는데 남학생의 분석 결과는 어땠을까?
좋고요. 객관적이고요. 선악을 볼 때는 선입관을 갖지 않는 느끼는 부분으로 그냥
아, 예. 아, 네, 있는 그대로.
네.
남학생의 지문은 회오리 모양의 현실형으로 현실적인 판단이 뛰어날 뿐 아니라 나선형이 혼합된 관계형도 나타나 협상 능력도 우수하다고 하는데 과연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을까?
사고는 굉장히 열린 사고를 갖고 있는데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뭐 되게 점 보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똑같아요. 뭐 긍정적이고 뭐 임기응변이 강한 편이고.
이번에는 또 다른 남학생이 검사를 받아보는데 그의 손가락에 나타난 성격과 적성은 과연 어떠할까?
사람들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부분을 참 잘하고요.
전문가가 보는 남학생의 성향은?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고요. 생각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어떤 인상이라든가 사물이라든가 이런 부분의 특징점을 잘 찾아내는 그런 좋은 점을 갖고 있습니다.
남학생의 지문은 긴 고리 모양으로 관찰력이 뛰어난 관찰형, 또 대인관계가 좋고 협상력이 있는 관계형의 지문도 나타났는데 맞는 분석일까?
감정적인 면이나 평소에 하는 행동 성향 같은 게 지문만 보고 어떻게 그렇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비슷하게 나왔어요.
지문을 통한 성향 파악, 누군가를 단번에 알고 싶다면 이제 지문을 살펴보는 것.
누구나 가지고 태어나는 지문. 그 지문을 보면 우리 아이의 적성이 보인다. 신기한 지문 적성 테스트. B급 뉴스쇼 짠 MC들 통해 지문 적성에 대해 알아본다. 과연 그 결과는?
지문으로 적성 검사를 한다고요? 처음 듣는 얘기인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문은 태내에서 갖고 태어나서 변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문의 모양을 확대해서 보면 그 모양이 패턴을 갖고 있고 그 패턴이 어떤 범주 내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모양의 특징을 보고서 통계적으로 분류를 해낸 겁니다.
그 손금 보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면?
손금은 변하지만 그 지문은 변하지 않는 특성 때문에 선천적인 기질을 검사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어떻게 나옵니까?
최일구 아나운서님은 리더형이면서 완벽형으로 나오시거든요.
완벽하다고요?
네.
완벽형?
그래서 <laughs> 굉장히 리더십을 갖고 있고 자기중심적이고 굉장히 목표지향적인,
그러면 이제 뭐 맞는 직업군 같은 것도.
뭐 기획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분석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도 맞는 부분.
네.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혹시 있을까요? 왜냐하면 좀 되게 조심하셔가지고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면 안 되는 거 건드렸다 실패 보시면 안 되니까.
어떤 남들하고 공감하고 감성적인 부분들은 본인이 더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조금 오늘 왜 이러세요?
네. 소통 부족.